안녕하세요, 이연입니다. 제가 정말 많이 듣는 얘기 중 하나가 자기 기준이 있는 사람 같아요. 또는 흔들리지 않는 사람 같아요. 라는 말들인데요. 저도 많이 <laughs> 흔들리고 고민이 많지만 그래도 자기 기준을 열심히 다듬는데 힘을 쓰면서 살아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처럼 단단해질 수 있었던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우선 첫 번째로는 나를 믿어주는 사람을 곁에 두세요. 날 믿어주는 사람을 고르는 기준은 단순한데요. 내가 하는 말을 비난하지 않고 들어줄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에게 응원과 지지를 받으면서 나를 믿고 나아가면 흔들리지 않을 수 있죠. 단단한 사람들 곁에는 언제나 그 사람을 믿어주는 지지대가 있더라고요. 그런 사람을 꼭 찾고 관계를 귀하게 여기면서 오래 곁에 두시길 바래요. 그리고 그런 사람을 찾는 방법은요. 사실 가만히 있는다고 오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먼저 도움을 청하고 기대라 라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실수하지 않으려고 하지 말고 그냥 스스로의 불완전함을 인정하고요. 먼저 손을 내밀다 보면 그런 나를 응원해주고 도움을 주는 귀인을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두 번째, 책에서 인생 선배를 찾으세요. 내가 믿고 따를 수 있는 기준이 있어야 흔들리지 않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그걸 알려줄 롤모델이 필요해요. 직장에 사수가 있으면 그 사람들을 보고 따르잖아요. 마찬가지로 인생에도 나만의 선배를 찾아야 해요. 저는 그런 사람을 주로 책에서 찾았는데요. 하루 이십사 시간 어떻게 살 것인가, 아놀드 베넷, 인간관계론 데일 카네기, 빅매직 엘리자베스 길버트, 훔쳐라 아티스트처럼 오스틴 클레온 등등 흔들릴 때마다 주위 사람의 조언을 구하기보다는 우선 이들의 책을 다시 읽었어요. 그러면 대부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이걸 해결하면서 그들의 조언을 내 삶의 자세로 체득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 너무 아쉬워하지 마세요. 항상 타협하고 협상하고 맞춰주다 보면 우리가 자연스럽게 흔들리게 되는데요. 나만의 기댈 구석이 있고 여유가 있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을 수 있죠. 삶에서 조율하고 유연하게 대처하는 거는 필요한 자세인데요. 그렇다고 자기 기준과 삶까지 흔들어가면서 모든 것을 맞출 필요는 없어요. 정말 중요한 거를 몇 가지 정하고 그 안에서 할 수 없는 것들은 아쉬워하지 말고 기꺼이 보내세요. 저의 기준은 이런 거예요. 나를 아프게 하지 않아야 한다. 서로에게 이득이 되지 않으면 하지 않는다. 사실 아쉽지 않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아쉬운 행동을 많이 해야 하는 시절이 있는데요. 그때를 지나서 내가 가진 능력이 많아지면 그땐 정말 흔들리지 않고 여유를 가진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이것 또한 요약을 하자면 여유를 갖기 위해 애쓸 것, 그리고 갖게 된 여유를 잘 수호할 것. 여유를 다른 말로 풀어서 하면 저는 이건 것 같아요. 아쉬워하지 않는 태도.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나만의 안식처를 만드세요. 언제든 돌아갈 곳을 만들면 그게 그 사람의 근원적인 안정감이 되거든요. 실패해도 나를 언제나 안아줄 곳이 있으니까 그런 사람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저의 경우에는 고향이 그런 곳이었어요. 사실 열아홉 살까지 서울이 아니라 제천에 살았는데요. 어릴 때는 솔직히 <laughs> 더 큰 곳이 가고 싶어서 서울을 동경하고 열심히 공부해서 대학에 오고 지금까지도 이렇게 살고 있지만 여전히 서울에서 씩씩하게 살 수 있었던 건 전부 제가 사랑하는 안식처, 고향이 있었기 때문인 것 같아요. 힘들 때 내가 언제든 쉴 수 있는 사랑하는 장소 내지는 고향을 가는 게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마음을 갖는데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애정을 담아 제 고향 제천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제천은 여름에는 선선하고 겨울에는 눈이 많이 오는 곳이에요. 약초, 빨간 오뎅, 그리고 건강한 향토 음식으로 또 유명하고요. 그래서 자연치유도시라고도 불려요. 이 슬로건처럼 제천에 머물면 정말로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는 걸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제천 시내 중심지에서 가까운 의림지라는 곳이 있는데요. 제가 정말 사랑하는 제천의 명소예요. 최근에는 용추폭포 유리 전망대 그리고 제이 의림지에 한방치유숲길이 새로 생겨서 더욱 볼 곳이 진짜 많아졌어요. 그리고 이제는 케이티엑스 덕분에 서울에서 한 시간 만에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 캠핑이나 계곡, 휴양지로도 많이 사랑을 받고 있어요. 바쁜 탓에 휴가를 다녀오지 못한 분들이 계시다면 가을에 꼭 제천에 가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제천의 자랑 청풍호에서 아름다운 단풍도 잔뜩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거기 봄에는 벚꽃이 굉장히 절경입니다. 그러니까 사계절 아름다운 제천 언제든 꼭 방문하시기를 추천드리고요. 또 요즘에는 청풍호반의 케이블카도 새로 생겨서 너무너무 멋있어요. 그래서 해외여행이 부럽지 않은 아름다운 절경이니까 여러분들도 제천에 꼭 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사실 지금 이 순간도 너무 감격스럽거든요. 제가 사랑하는 제천을 제 채널에 이렇게 소개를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쁘다는 생각을 해요. 동시에 이런 생각도 하는데요. 우리의 마음속에 고향이 없다면 얼마나 마음이 허할까. 근데 우리가 사랑하는 장소를 고향 내지는 안식처로 생각한다면 언제나 돌아갈 곳이 있기 때문에 힘들어도 다시 털고 일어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그렇게 여러분도 자신을 언제든 반겨주고 환영해주는 치유의 안식처를 마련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빨간 오뎅과 더불어 미식도시로 유명한 제천에 가보시길 추천해요. 이번 영상 즐겁게 봐주셨기를 바라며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